서지유 모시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가수 서지유입니다.
와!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에 부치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전차, 버스, 봉고, 노조, 기수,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헐랄랄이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술 파는다 술장수, 밥 파는다 밥장수, 옷 파는다 옷장수, 고기 채소 과일장수, 놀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태권도, 말을 탄다 기수, 집 짓는다 목수, 돈 깎는다 속수, 고라니 잡는 포수, 헐랄랄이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헤이, 아자차차차. 네, 아시는 분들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알겠죠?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헛슬판다 숫자, 염불한다 스님, 가르친다 선생님, 병 고친다 의사님, 말을 탄다 기수, 집 짓는다 목수, 돈 닦는다 속수, 고라니 잡는 포수, 헐랄랄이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농사 짓는 농부, 고기 잡는 어부, 공사장의 잡부, 알바도미 출부, 약초 캐는 신마니, 오일장의 할머니, 달래 팽이 취나물 콩나물 두 살이 더더 당장도 깎이고 지고 오셔서 한 푼 두 푼 벌어서 손주 용돈 주면서 고생고생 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각자지 비천이 따로 있나. 허이 허이 허이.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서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양주에서 공연을 하는 건데요. <laughs> 너무 떨리는 거예요. 처음부터. 처음 오는 곳이어서. 그렇지만 제가 한번 이겨내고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곳들 다니면서 절을 한 번씩 하는데 여기서도 한번 큰 절 한번 올려도 될까요? 네, 그러면
네. <laughs> 자, 일로 와봐. 가까이 와가지고. 나 너무 지유가 귀엽고 이뻐 죽겠네. 야, 지유야, 너 왔다고 오늘 옥정일동 축제잖아.
네네. 네네네.
많은 분들이 아까 이렇게 모이지 않았었는데, 네가 절할 만해.
네네네.
그렇지?
네네, 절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지유가 절한다는데 말하니까 너무 귀엽다, 그쵸? 예, 한번 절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가 또 준비하니까 안 하면 그렇잖아, 그치? 자, 한번 하세요.
아유, 너무 고마우신데 절 한번 해야죠.
예. 네.
네, 양주 옥정 사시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그렇지. 네, 고맙습니다. 야, 지유야, 지유야.
네, 감사합니다.
원래 절하면 세뱃돈 받아야 되는데 이거 하나 갖고 받아봐.
감사합니다.
여기 아주머니 일로 와봐. 가까이 와. 이 아주머니한테 네가 전달해줘.
저,
그래, 이래, 갖다 드려. 제일 많이 박수 이거 받아주세요. 세뱃돈을 원래 받아야 되는데, 너 너무너무 아껴주신 것 같아가지고, 팬클럽이야 보니까. 그래서 제가 선물 전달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지혜야. 다음에 이제, 사진. 이 아줌마가 진짜 그냥 시킨 것만 하지. 아주 애를 뽕을 뽑네. 그래요. 우리 애가 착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지유야, 팬이 최고란다.
감사합니다.
알았지? 자, 이제 또 할 말 있으면 하시고 또 이어서 노래 가겠습니다.
네.
누구세요?
저희 피아노 선생님.
피아노 선생님?
네네.
이분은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소개 안 시켜도 되는데. <laughs> 자, 다음 노래 준비해 주세요.
네. 다음 노래는 네, 강진 선생님의 삼각관계라는 곡으로 한번 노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네, 삼각관계. 자, 오늘 옥정일동 잔치입니다. 만약에 춤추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까이 나와서 같이 그 자리에서 춤추면서 따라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삼각관계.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람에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기로에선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을 고집하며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우네 사랑 니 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람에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기로에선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을 고집하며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우네 사랑 니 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알았어요. 야, 지유야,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앵콜이 왔다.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나 목이 너무 상태가 요즘 행사가 많은 시절이기 때문에 얘도 많이 일 댕기기 때문에 내가 네 마음 알아. 나도 목이 갔어. 근데 어떻게 오늘은 동네잖니, 그치? 딴 데 가서 하는 것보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 더 해도 될까? 너도 돈 받은 만큼만 하는 그런 거 버려라. <laughs> 예.
아, 반응이 좋으신 분들은 너무 좋으신데 반응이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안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 아, 야, 네 얘기하는 거야. 박수 좀 쳐, 더 열심히. 어?
네, 힘이 안 나더라고요. 네.
그래, 얘가 또 삐졌구나. 그래, 그래. 미안해.
아, 삐진 게 아니라요.
내가 챙겼어야 되는데.
네.
그래, 알아.
네, 그래가지고 네.
그래, 앵콜 하나 할까?
네, 마지막 한 곡만 부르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우리 지유가 마지막 하나 또 앵콜 한다니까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 안동이라는 곳에서 살았는데요. 지금 네, 네. 지금 네, 네, 네.
네?
제가 지금 이사를 온 지가 1년이 됐거든요.
아, 예.
네, 그래서 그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안동역에서라는 곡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가 이 동네로 이사 오고 집값이 올랐어.
<laughs> 네.
훌륭하다 그래요. 네가 임영웅처럼 떠라. 세 배로 오른다. 어?
네네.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가세요. <laughs> 자, 박수 보내주세요. 지유, 오케이. 자, 다 아는 노래죠? 같이 부르세요. 우리 지유 목 아프니까 도와주세요. 짜자자짜자자자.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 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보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생각 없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유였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수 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지유야, 옷 벗어 괜찮으니까.